안녕하세요. 일번 미국 주식입니다. 한 주간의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3.48% 한 주간 좀 떨어졌고요. 메타는 5.66% 떨어졌습니다. 구글은 괜찮은 모습, 애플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좋은 모습은 팔란티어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는 하락은 어느 정도 마감을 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 다시 한 번 더 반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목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섹터는 여전히 좋지는 않지만 반등의 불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약간의 상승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포에버님, 세환님, 즐겁게 사자님, 김태구님, 김경문님, 성희쿵님, 제이피님, 리데리님, 슬라리님, 짜르트님, 김미수님, 김수빈님, 지엘벤님, 프리지안님, 민철킴님, 정준님, 쿠퍼스님, 코지엔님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공지는 오늘 저녁 11시 반에 있을 예정입니다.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프리장에 매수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 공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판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PC가 어느 정도 지금 멈춰 있기 때문에 물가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겠다. 고용도 괜찮고 물가도 괜찮고 이런 상황이 온다면 경제적으로 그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약간의 상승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포 탐욕지수도 현재 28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분할로 좀 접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럴 때 매수하시는 것보다 지금 공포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모멘텀을 봐도 S&P 500도 지금 두려움 단계에 있고요. 주가 강도도 극심한 두려움, 주가 폭도 극심한 두려움, 풋콜 및 옵션도 지금 두려움 단계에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만 지금 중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어느 정도 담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지표는 비트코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유동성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이 유동성이 살아나는지 안 살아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상승을 했지만 어느 정도 빠졌던 모습, 이렇게 상승 후에 빠진 후에 다시 약간의 상승을 보였지만 이렇게 빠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지점 91K, 여기서 만약에 반등하지 못한다면 약간의 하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91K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봐주시면 좋겠고, 여기서 반등한다 그럼 전체적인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여러분들 투자하지 않더라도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더리움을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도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상승하지 못한다면 이더리움도 상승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3파, 4파의 조정이 이렇게 길어졌는데 4파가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지금 이런 파동의 조정은 지금 폐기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을 보시면 현재는 상승의 조정, 그 다음에 다시 약간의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을 할 가능성 지금 충분히 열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뭐 들어가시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다만 여기서 몰빵을 할 것이 아니라 분할로 좀 접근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S&P 500도 현재는 이렇게 상승 후에 조정을 받고 다시 약간 상승을 했죠. 그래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S&P 500도 지금부터 담아가기는 괜찮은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S&P 500 또한 분할로 접근하신다면 괜찮은 여러분들 수익을 거둘 수 있다. S&P 500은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UPRO, SSO 뭐 이런 종목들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다우를 계속 이렇게 이럴 지점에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지금도 다우는 분할로 접근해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우도 느릿느릿하게 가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상승을 주기에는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다우존스 뭐 3배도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수익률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엔비디아를 다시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럴 때 계속 매수를 해왔죠, 현재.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뭐 엔비디아를 매수하셔도 좋겠고 엔비디아 본주를 매수하셔도 지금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분할로 접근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은 140, 150에서 저항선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저항을 뚫고 상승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에 미끄러졌지만 다시 지금 상승의 추세를 노리고 있는 엔비디아입니다. 테슬라는 지금 이럴 때 뭐 많이 담아서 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빠졌지만 저는 다시 반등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지점은 결국에는 저가 모델 또는 로보택시가 나오면서 반등을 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때는 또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했을 때 모아가는 시점으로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떨어졌을 때마다 테슬라는 모아가신다면 아주 좋은 종목이라 보고 있고요. 자동차만 지금 반영이 됐지 로보택시라든지 FSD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반영되는 시점, 숫자상으로 반영되는 시점이 여러분들 폭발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414불, 400불 이럴 때가 중요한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를 터치하지 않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 터치해 준다면 여러분들 분할로 접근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메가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멤버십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입 버튼 여기 있고요. PC로 가입하시면 편합니다. 폰 같은 경우는 가입 버튼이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드리니까 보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커뮤니티 게시판 여기를 누르시면 12월 카톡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텔레그램이 하단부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시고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카톡방에 대한 이제 멤버십 가격이 상승할 수 있으니까 12월 말까지만 지금 현재 가격으로 멤버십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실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함께 투자하시면 좋은 성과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